끝에, 발끝에다 힘써야 하는데, 완전 뒤꿈치 해주고. 사시는 동네는 어디세요?
신사동이요. 아이고.
강남 신사동?
예.
어, 어. 그냥 뭐 여기, 여기 그냥 여기 마사지 하시는 줄 알았구나. <laughs> 아닌데, 마사지 하는 데가 아니에요.
예, 예.
음. 음, 어디, 어디, 이거 계속 평발에다 보니까 너무 힘들단 말이야. 해보겠습니다. 별로 안 아프시네? 아파요?
아파요. 왜 안 아파요?
아니, 아니, 아니. 지금 표정을 계속 보는 거예요.
아니, 그냥 참는 거예요.
그, 그, 어, 참으면 안 돼요.
예.
아프면 아프다 해야 돼요.
예, 예, 예.
참는 게 아니라고. 어, 자, 자, 어떠세요?
그건 괜찮아요.
줘봐요. 지금 진통제를 먹어가지고 신경 안정제 먹어서.
아, 오늘 안 먹었어요, 아침에.
아니, 아니. 지금 찌들렸다고.
아, 아,
그래서 안 아픈 거야. 엄청 지금 아파야 되는데. 엄청 아파야 되는데. 응? 이렇게 무섭다고. 아픈지를 모르는 거야, 지금. 자, 보겠습니다.
아,
음.
아, 아,
이제 아파져요?
예,
아파져요? 아파져요? 어, 지금 이 신경이 돌아야 되거든.
아, 아,
음, 오, 참.
아, 아,
이런 데는 어디가 덜 아파요?
그래도 아파요, 아파요.
아파? 그러니까 아파도, 음, 덜 아파요?
아, 아, 예, 예,
이게 제일 아프죠? 음, 발끝보다. 음,
아,
음, 오늘 시퍼렇게 멍드는데요. 여기 하면은요. 여기 어떠세요? 지금 여기는?
괜찮아요.
안 아파요?
예,
음. 자, 안 아파요?
아파요. 아,
아프죠? 음, 아프죠? 시퍼렇게 멍듭니다.
으아,
여기는 어떠세요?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다 아파요.
많이 아파요?
예. 거기도 많이는 안 아픈데 아파요.
음, 많이 아파야 되는데 진통제, 신경 안정제 먹어서 어, 그래서 안 아파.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통증 많아서 뛰려고 그래요.
아니요. 절대 못, 그, 끊지 않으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좀 덜 아파요, 그렇지.
아니요. 절대 못 끊어요. 안 끊으면? 안 끊으면. 안 끊으면 못 끊어요, 그거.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신경이 돌아야지. 여기 와서 지금 여기, 여기서, 응? 이 교육을 꾸준히 받아야 돼. 꾸준히. 꾸준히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아, 아, 아,
음, 여기 때문에 어지러웠어요. 이것 때문에. 여기 때문에 어지럽다고.
아,
여기 때문에 어지러웠어요. 여기 때문에.
예, 아우.
그럼 빼놨다 끼고 빼놨다 끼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그런데 그걸 안 하고 집에서 여기 와서 교육을 받아야지.
아, 그래요?
그래서 교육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교육이라게. 응?
아!
그래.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음,
아파.
음, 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지금 허리 아프세요?
예.
허리가 아프냐고 지금. 안 아파요. 허리 안 아픕니다. 근데 아프게 느껴졌던 거예요.
하여튼 아파요.
그, 그, 아니, 아니. 지금 안 아프다고. 여기 신경을 만지면 안 아프다고. 그 얘기 하려고. 어, 어, 어. 근데 머리로 혼자 땀 팍 흘리시네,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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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좀.
아니, 아니.
아, 저 수고, 그 뒤에 있는 거. 어, 어. 지금 혈액순환 확 된다는 얘기예요. 에?
예.
지금. 음. 여기가 아파서 허리가 아픈 거예요?
예, 예, 어?
음, 여기가 아파서, 여기가 아파서. 등도 부었잖아, 지금. 지금 힘을 줘서.
아.
응, 여기가 아파서. 응.
시퍼렇게 멍들어요. 언짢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그 멍드는 거 금방 없어져요?
아니, 한 일주일 가죠.
일주일에요?
아, 계속 멍들어요. 이거 하면은. 왜냐면은 독소가 빠지지, 독소 가득 차 있어서.
예.
독소가 빠지는 게 멍이에요.
예.
음. 다시요. 다시 여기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더 아플 거예요. 처음보다 더 아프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laughs> 여기가 아파서 허리가 이게 느꼈던 거예요. 허리를. 이렇게, 이렇게 아프신 게 얼마나 됐어요? 몇 년이나?
한 이, 삼 년 됐어요.
이, 삼 년. 그럼 이제, 이제 신경 안정제까지 녹여버리니. 여기는 그거 먹으면 좋아질까, 좋아질까 하고. 병원에 없어. 그렇게 이 방법을 저밖에 모르니까, 이 방법은. 시퍼게 멍듭니다. 시퍼게.
오늘 못 자겠네, 아파서.
아니요, 잠 잘, 잘 자요, 오늘. 오늘은 제가 신경을 만졌기 때문에 잠이 잘 와요. 어?
불면증도 있는데.
아, 그러니까. 아프니까 불면증이지. 잠이 안 오지. 신경이 안 도니까.
아이고, 아파.
음, 이렇게 아픈 거예요. 이렇게 아파야 맞는 거예요. 아까는 안 아팠잖아요. 그렇게 세게 해도. 이렇게 지금 살리는 거예요. 여기가 살려야 허리가 안 아프다고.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어우, 내 마음이 아주 그냥 찢어지네.
아이고, 아파.
네? 신기하게. 지금 허리가 많이 아파야 되거든요. 근데 안 아프다 그 말이에요. 신경이 아팠던 거예요. 허리가, 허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허리 쪽으로 아프게 느꼈을 뿐이에요.
아,
음, 저, 여기, 여기, 여기 때문에 허리가 아픈 거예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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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우.
근데 우리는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에 약 주고, 다 가짜예요. 머리야, 머리, 머리. 뒤꿈치에 힘을 주고 서 있었으니까 이제 더 아픈 거야. 약을 먹어서 멍청하니까 멍청하게 만들어놔서 서 있는 거야. 서 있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다시, 다시, 잠깐, 잠깐, 잠깐. 아까 처음에 이렇게 할 때 안 아팠어. 예? 아프잖아, 이제. 그죠? 처음에는 안 아팠다고, 이제 아프잖아요. 그죠? 어? 아, 세게도 안 아팠어. 이게 안 돌아서 허리가 아팠던 거예요. 어, 이렇게 아프잖아요. 어, 어, 아파, 예? 아프죠? 살아났죠? 어, 이거, 이, 이거예요, 이거. 오. 이제 뜨셔져요. 느낌이 어때요? 발가락이 끝에.
그렇구나.
후끈후끈. 그렇죠, 그 말이에요. 아까는 냉기였어. 얼음땡이었어. 예? 얘가 얼음땡이면 허리가 아픈 거야. 느껴, 허리가 아프게 느껴지는 거야.
아, 힘들어.
어, 힘들어. 그래서 발가락 쉬는 할까요? 너무너무 힘들어. 내려가고, 어, 손 줘보세요. 손.
예?
손 줘봐, 손, 손, 손. 손은 어때?